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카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카부부입니다. 자, 이번 주제는 뭔가요?
네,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부모님들이 좀 주목하시는 그런 술식이죠. 치아 홈메우기 실란트라고 알고 있는 술식입니다.
그럼 치아 홈메우기는 그런 홈을 메운다는 건데, 홈메우기가 대체 어떤 건지 자세하게 설명 좀 해줄래요?
네, 일단 치아 홈메우기라는 게 자체가 영어로는 실란트라고 하는데, 이게 말 그대로 아까 치아의 깊은 씹는 면에 있는 이 깊은 주름들을 조금 치과 재료를 좀 채워서 조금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술식이에요. 이 주름들을 완전히 밀폐시켜서 그 안쪽 주름 안에 이제 음식물이 들어가는 것도 좀 막고 각종 세균이 모여서 충치를 발생시키는 걸 막는 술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홈메우기가 정말 좋은지, 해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보통은 우리가 홈메우기 하는 거를 언제쯤 어머니가 물어보시냐면 하면은 처음에 애기들이 유치만 있잖아요. 유치라는 거는 이제 아이들 애기들 처음부터 태어났을 때부터 나오는 인데, 요것들은 결국엔 나중에 다 빠지게 되긴 하거든요. 근데 우리 영구치라고 하는 거는 이제 평생 쓰는 치아, 빠지지 않고 평생 쓰는 치아인데, 이 첫 번째 영구치 어금니가 나오는 시기가 있어요.
몇 살이죠?
보통 이제 만으로 쳤을 때 한 6살 정도고 한 7살, 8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초등학교 전에 이제 그때 보통 첫니가 이제 아랫니가, 유치 아랫니가 흔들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때가 이제 첫 영구치가 나오는 시기인데, 이 앞니뿐만 아니고 어금니 쪽, 뒤쪽에 어금니 쪽에서도 뭔가 어금니 큰, 우리가 봤을 때 어금니라고 부르는 그 큰 어금니 하나가 영구치가 나와요. 근데 그게 보통 저희가 부를 때 제1대구치라고 해서 대구치 자체가 큰 어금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큰 어금니가 만 6세 정도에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치아가 사실 영구치고 평생을 봤을 때는 되게 많은 일을 하고 굉장히 중요한 치아거든요. 근데 그 치아가 이렇게 너무 빠른 시기에, 이른 시기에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잘 썩을 수 있어요.
그렇죠. 저희 치과에 내원하시는 분들도 보통 이제 이가 빠져서 임플란트를 하시거나 신경치료를 하시는 치아들을 보면 보통 그 제1대구치라고 하는 만 6살 때 나오는 이가 어렸을 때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그때 많이 탈이 나더라고요.
이 첫 어금니가 나오는 동안에 또 이제 가장 잘 썩을 수 있는 부위가 치아 중에서도 바로 홈이거든요. 홈이라고 하는 게 이 치아를 보면은 이 씹는 면을 봤을 때, 씹는 면 보면 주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 주름들에 음식물이 굉장히 많이 쌓이면서 보통 충치가 생겨요. 그래서 이런 데들이 이제 홈을 메우는 거죠.
그 제1대구치 말고 어렸을 때 나는 유치에는 효과가 없나요?
그쵸. 사실은 우리 빠지는 이긴 하지만 유치도 이 주름도 씹는 주름들이 굉장히 깊은 친구들이 있거든요. 사실 유치도 실란트를 해주면 효과가 있긴 있어요. 근데 실제로 저희 치과에 오시는 그 어머니들 중에 아기가 정말 우식 위험이 높다 이런 친구들은 제가 이제 그런 걸 좀 판단해서 부모님들한테 유치도 조금 실란트를 해주자고 권해드리기도 하거든요. 근데 대신에 이 건강보험 적용은 안 돼요. 그래서 비보험 술식으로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1대구치는 건강보험이 된다는 건가요?
그쵸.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제1대구치는 영구치거든요. 평생 쓰는 치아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국가에서 이 치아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모든 어린이들의 그 제1대구치를 조금 건강하게 보호해주자 해가지고 이 술식 자체를 건강보험으로 지정했어요. 그래서 조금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조금 쉽게 예방을 할 수 있거든요.
얼마 정도 하죠?
실제로는 아마 한 7, 8천 원 정도? 상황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지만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좀 큰 예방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보기에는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리겠네요.
생각보다 사실은 제가 말을 너무 장황하게 하긴 했는데 실제로 엄청 짧은 술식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술식들을 다 이제 합쳐봐도 사실은 1분이 채 안 돼요. 그래서 준비하는 시간까지 합치면 한 3분 내외?
그러면은 저희 치과에 내원하셨던 부모님이 질문하신 게 있는데 해도 될까요?
네.
홈메우기 하다가 이제 떨어진 애기들이 있는데 그런 애기들은 홈메우기를 다시 하는 게 좋나요?
그쵸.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 실란트는 사실 비교적 잘 떨어질 수 있긴 하거든요. 거의 탈락률이 한 1년에 한 5에서 10% 정도? 우리가 10개를 만약에 실란트를 하면은 한 1개 정도는 좀 탈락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그냥 예방적인 술식이고 홈을 채우는 거다 보니까 좀 씹는 힘에 의해서도 씹는 힘을 받다 보면 떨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답은 무조건 다시 하실 필요는 없고요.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는데 꼭 필요한 경우는 홈이 원래부터 정말 깊은 친구, 아니면은 충치가 정말 잘 생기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은 사실은 조금 다시 해주는 게 예방적 효과를 볼 수 있고, 아니면 저희가 봤을 때 그 실란트 한 주변에 색깔이 너무 많이 변했다든지, 아니면 뭔가 조금 부분적으로 손상이 있는데 충치가 좀 보인다든지, 그런 오래된 실란트들은 조금 다시 평가를 해서 해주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럼 저희 세대만 하더라도 사실 홈메우기를 전부 하진 않았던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홈메우기가 왜 해야 되고 얼마나 좋은지는 알겠는데 실제로 그게 하는 게 정말 좋은 건지 결론을 한번 내려주실 수 있나요?
사실은 이제 요즘 들어서 홈메우기 이런 거에 관심을 가진 이유가 뭐냐면은 사실은 이 치과의 그런 흐름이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laughs> 옛날에는 병원 같은 데도 갈 때도 병이 생기면 고치러 갔잖아요. 근데 요즘에 어때요? 막 건강검진 가고 미리 예방을 하기 위해서 검진도 받잖아요. 이런 것처럼 치과도 조금 예방적으로 변했어요. 우리가 뭔가 병이 생기기 전에 예방을 해주자. 그런 컨셉으로 좀 변하고 있고, 이 홈메우기 자체도 특별히 나빠지기 전에 예방, 충분히 조금 쉬운 방법으로 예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대두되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홈메우기를 해주면 정말 좋고, 사실은 잘 해주면 더 좋고, 올바른 방법으로 잘 해줘서 잘 안 떨어지게 잘 밀폐시켜주면은 사실 굉장히 좋은 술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영상 저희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남겨주세요.